당근에서 이 녀석을 본 순간 이미 내 지갑은 비어버렸다. 아이맥을 갖는 것은 내 평생 소원이었다. 하지만 요놈은 비싸도 너무 비쌌다. 십 년 뒤 이십팔만 원으로 이름이 바뀐 그 녀석이 찾아왔다. Mid 이천십일 i5 iMac. 너는 너무 약하다. 강하게 만들어주마. 강해지기 위해선 재료가 필요하다. 빠르고 강력한 저장 능력 오백 기가바이트 SSD. 에이에스를 위해 정품 문신도 새겨주자. 더욱 빠른 뇌 회전을 위해 도합 십육 기가바이트의 삼성 램을 장착해주자. 아이맥의 마음을 열기 위해선 십자 스크류와 팔 밀리미터 티 텐 별 스크류가 필요하다. 자석 기능이 있다면 더욱 편리하다. 모니터를 닦아줄 알콜도 준비하자. 더러운 먼지는 브러쉬로 쉽게 덜어낼 수 있다. 강화 유리를 제거하기 위해선 석션 컵이 필요하다. 엘카피탄이 설치돼 있군. 약한 녀석. 수술을 시작하도록 하지. 강화 유리에 붙이고 위로 들어 올리면서 몸쪽으로 당기면 쉽게 제거된다. 램 커버를 제거했다. 먼지 투성이구만, 더러운 녀석. 엘시디 패널을 고정하는 나사를 풀어줘야 한다. 사진과 같이 여덟 개의 별나사가 존재한다. 자석 때문에 패널 제거가 어렵다. 패널에는 네 개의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다.
속살이 늘어난 녀석의 하드디스크를 제거하자. 하드디스크에 달린 나사들은 재활용할 것이다. 십 년 동안 쌓인 너의 먼지 없애주마. 쓰리디 프린팅한 SSD 어댑터인데 없어도 상관없다. 하드디스크에 달려있던 나사들을 옮겨주었다. 에스에스디에 SATA 커넥터를 연결해 주었다. Mid 이천십일 아이맥은 SATA 커넥터를 통해 하드디스크 온도 정보를 보낸다. 온도 센서를 따로 달아줘야 하지만 귀찮으니 skip했다. SSD 고정하고 패널을 다시 연결했다. 온도 센서가 없으면 하드디스크 cooling fan 속도를 최저로 고정시켜주면 된다. 패널 위에 먼지를 닦고 부팅 테스트를 진행했다. 이상 없으니 나사를 조여주고 강화 유리를 덮어주었다. 기존 램을 제거하고 네 개의 사 기가바이트 램을 넣어주었다. 엘카피탄을 다시 설치해 주었다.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이 정상 인식되었다. 이제 업그레이드 전과 후의 부팅 속도를 비교해보자.
업그레이드 전에 비해 두 배 이상 빨라졌다. 십팔 초 만에 부팅되다니 성장했구나. 앞으로 잘 지내보자. 가을이었다.